근데 그브가 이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 그냥 상대법이 있어가지고. 근데 팀이 좀 문제예요. 그냥 그브를 픽했는데 이제 그브를 픽했는데 밑에서 픽을 이상하게 해버리면은 꼬이죠.
아, 근데 상대 멤버 좋다. 쭉 가? 쭉 가려?
아, 그브 카운트 있어요.
뭐요?
우리 블루 진행일 때 가려줘요.
가려요? 네, 알겠습니다. 얘기해주세요, 교수님.
아, 뭐야, 형 한 번. 골렘의 스마스인가? 뭐야?
이 스킨은 그레이브즈 스킨입니다.
잡아놓은 물고기.
어이구, 좆될 뻔했어요?
아, 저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어이가 없네. 아니, 칼라브리아 갑자기 돌아가가지고. 칼라브리아 안 돌아가면 상관없는데 저건 좀 타격있다.
당신 칼라브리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거든요. 당신 모르겠지만
여봐, 움직이는 걸 더 재밌으니까.
아, 턴 너무 처발리는데? 이거 몰랐는데. 꼴비 스마 써야겠죠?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
이거 써야 된다.
어? 리전. 아! 아! 좆됐어요! 이러면 스킵?
스킵하면 되겠다. 아니, 괜찮아. 이거 다이애나도 어차피 오, 오캠프네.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미드탑 화장인데?
어떡해요?
그냥 다치판이긴 했는데 뭔가 다치가 안 되니까. 열두 시간.
Top 갱. 지금 아니면 안 돼. 집 가게.
어, 근데 제가 왜 집을 안 가? 다이애나 아랜데? 아니, 이거 되는 게 아니라 쫄깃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못 잡는데요.
못 잡아요. 애초에 처음부터 안 되는 건데. 이게 기다리면 되는데 안 기다려.
어떻게 해요 이거?
그라가스가 받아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아, 이거 이럴 때는 그냥 스킵? 과감하게?
대포니까 별로 안 타겠다. 아니 좀 심한데 이거? 정글러가 top 가가지고 저러고 있는 거.
좀 짜증나죠, 같은 정글로서 저러면. 정글이 족같아 하는 짓을 다 하니까 약간 더 짜증나지 않아요? 저러면?
어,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성장 안 말리면 딱히 신경 안 쓰거든요. 근데 제가 말리면 좀 신경 쓰죠.
네, 그쵸.
근데 이 판에 이제 선레드 풀캠프 top 동선이기 때문에 신경 쓰일 수밖에 없죠.
네. 블루 털렸다.
복수할 시간이군.
아, 의미 없어요. 동선 길게 쓴 거라서.
아.
top에서 이득 볼 수 있는데 top이 저러고 있으면은. 근데 유, 유미라서 이거 괜찮게 할 거예요 게임. 제리 유미 든든하다 진짜. 게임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쓰레쉬가 탈주했구나 이거.
에? 어, 뭐야, 탈주했네?
네, 이거 다이브는 끝나겠다.
어, 왔다. 어, 아닌데? 어, 이걸. 아.
아, 더 기다릴걸. 아, 내 쪽에 다이애나 잡았어야 되는데 이거.
와, 롱소드 네 개.
뭐 좋은
아.
top은 그 사이에 또 죽었네.
생각이라도 있어.
제리가 있으니까 근데. 아, 근데 미드도 이거 어떡하냐, 야스오? 저 계속.
아, 근데 게임 안 질 것 같긴 해요 게임은.
좋은 생각이야. 뭐하자는 소리지.
뭐냐, 아트가 먹었냐? 와우. 와우. 와우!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다이애나 카운터 그브다.
에?
이거 너무 데미지가 안, 안, 안 나오는데 다이애나? 아니 그브 초반에 좀 말리고 시작한 건데도 이게 교전이 안 돼, 교전이. 그냥 무조건 그냥 그브가 이기는 느낌.
방금 야스오 때문에 이긴 거 아니야? 그냥? 그브 때문이 아니라?
아무튼 이 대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야스오가 좋아서 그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 그브보단 야...
그브도 세고 야, 야스오도 둘 다 세요.
오.
아, 월세 가고 싶은데 돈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덤벼봐.
그브 야스오 조합이 좀 좋긴 해요.
에?
좋아요.
어.
조합
몸 좀 사려.
교전이 세다 보니까.
<laughs>
아, 이게 야스오가 주도권이 없는데 이제 블루 진영 미드 주도권 없는 거 상관없거든요. 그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부, 아, 그니까 그부를 그부 종교가 있나?
시간.
신으로 추앙받는 거네?
근데 위에 진영 아래 진영 다 다른데 이제 블루 진영은 야스오에도 상관없어요.
그부는 신이란데 거의?
야스오 그브, 야스오 그브 좋아요. 블루 진영. 이 진영마다 좀 다르거든요. 아, 진짜 뭐래도 안 질 것 같다. 제리 때문에.
다른 골목.
엘씨케이에서 그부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즈려씨가 어제 얘기한 거 제가 말해도 돼요?
예.
그부를 잘 모른다. 그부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살살 하라고.
깨야 되나? 어, 괜찮은데?
아니 이걸? 아니 잠깐만 이게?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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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근데 야스오가 치...
아, 뭐, 뭔데, 이거? <laughs> 이기네? 근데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반응 없어.
뭐 더블유 먹으면 돼.
어, 그네. 아니, 다이애나 피해볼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근데 야스오가 사기인데요? 그부보다?
골치 아프고.
방금 장, 당신 한 게 없는데 궁도빙 나오고 인정?
그렇죠. 아니, 근데 이게 그브가 풀캠프하고 교전 여는 건데, 이제 야, 야스오가 교전 되게 좋아가지고, 이제 블루 진영 야스오 그브 좀 많이 좋긴 해요.
예.
팀이 에이피만 좀 좋으면 되는데. 개 좋네요.
<laughs>
아, 진짜 안 질 것 같다, 게임.
아니 팀운이 개 좋은데 그냥 근데 진짜 근데?
운이 좋은 것 같나?
아닌가요?
밴픽 이길 수밖에 없는 밴픽 이기는. 어, 괜찮은데, 이거 빠져가지고. 아니다. 아, 이거 씨에스 왜 이래?
복수할 시간이야.
이거 동선이 안 맞는데 초반에 그걸 리젠 돼가지고 좀 꼬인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컸어요?
동선이 이상해요, 좀.
이거는 방풀 아니에요?
이게 왜?
말이 안 되잖아요, 플레이가.
그럴 수도 있죠.
아니, 왜 카정 들어와서 죽...
저는 항상 이걸 당해요, 지뢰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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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정 들어와서 왜 죽어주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그죠? 아, 그 당신을 의식하고 있다는 게 딱 느껴지죠, 제가. 그죠? 당신이 방송하고 있어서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것 같다고 약간.
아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건 아니에요.
와, 야수 쏠 따고 좀 살아가?
그냥 해본 말이에요.
이럴 때 그냥 미드 라인 받는 게 낫지 않냐?
여자는 소리
아니죠. 이거 얼마 안 돼요, 저거. 가봤자 뭐 근거리 두 마리 못 먹는데.
다음 웨이브까지 먹을 수 있잖아. 다음 웨이브까지는 약하잖아.
아니야, 아니야. 카정 치면 상대 캠프 못 먹으니까. 그게는 카정 치고 있잖아요, 지금. 원거리 얼마 안 돼요. 경험치 안 주고, 골드 안 주고.
파란 물고기
저 다음 라인까지 먹, 먹고. 근데 이러면은 상대도 카정 치는데 뭐 똑같잖아요.
아니, 상대 피가, 상대 피가 없어가지고 오른쪽으로 갔잖아요, 방금.
에? 아니, 방, 아, 아, 그니까 만, 근데 그거는 확실하지 않잖아요. 방금 미드 두 캠프하고.
잡자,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칼라블, 지금 다, 칼라블 그대로 있어요, 이거. 카정 안 당해요. 근데 top 갱당하면 당하겠지.
어, 다행이다.
이제 top에 보였으니까 이제 이거, 이거 캠프, 캠프 돌고 카정 들어오겠지.
어, 다 맞다.
아, 밀어줘야 되네, 이거.
밀어줘야죠, 이거는.
대포라서. 한 칸 채굴. 어, 다이애나 지금 이제 칼라블이 아직 있는 거예요, 이거. 칼라블 카정 안 쳤어. 이제 칼라블이, 어, 칼라블 카정 안 치네? 안 치네.
좀 사려.
아, 나 이거 무조건 이거 월식 가야 되거든요, 이거. 그냥 팔자. 월식 가야 되는데.
피 흘릴 시간도 없어.
이거 초반 리젠 돼가지고 돈 꼬인 것 같은데. 아, 지금 굶은 상태에서 게임하는 거라서 잘 안 돼요. 아니, 옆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요? <laughs> 미드를 왜 먹어, 그걸.
살살 하라고 친.
카정 당하지도 않은데, 심지어.
에?
아니, 아니. 그냥 칼라브리 카정 안 당했어요.
아, 당연히 안 당하죠.
왜요?
피가 없었잖아요, 제가.
<laughs>
근데 나였으면 쳤음. 너 윗몸이 보고. 상대가 쫄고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신발 팔았다고? 신발 팔았어요?
들, 들어가면 줬대요, 이 판.
에?
야스오, 제리, 그리고 에이지 겹치니까. 아, 안 먹을래요. 라인 받아야 돼요.
기분이 좋은 것 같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뭐해세요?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매워요 좀.
못 해먹겠네 진짜.
매워요.
음, 이거 플래시가 아니라 다이애나를 잡을 생각이었거든요.
곧
못
근데 안,
포탑
잡았잖아요.
안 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다이애나 못 잡는 것 같은데.
방패가 사라집니다.
애초에 그냥 빼면 이거 플래시도 안 쏘고 안 죽는 건데.
그러니까요.
다이애나 잡을, 잡, 잡는다고 생각했는데 못 잡는 거였어. 아 진짜 머리도 안 질 것 같다.
복수할 시간이.
이거 이, 이게 진짜 말 안 되는 거예요.
아, 개매워 이거.
데스 없는 거. 제리 유미 조합으로.
엔씨피 제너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늘 지발 직원 볼 수 있나요?
아 맵다.
어, 좀 매운데? 떡볶이 이거.
장난칠 시간 없어.
게, 게임할 때 매운 거 먹, 먹은 것 같아요.
네? 몰랐죠. 이거 떡볶이 드셔본 거 아니었어요?
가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서 먹은 거 아니었어요? 뭐 떡볶이 시키길래 그냥 먹은 줄 알았.
아니요, 안 먹어본 적 없어요. 다음 템 방템 많으니까 이거 불클이 가장. 무조건 죽었다 이거. 저거 저거 또 죽으시겠다.
하자는 소리.
저 무조건 죽, 죽으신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정수찬 같은데요?
맞아요. 똑같아요.
<laughs>
아니 방템하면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오히려 좋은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점수상 인간 아니잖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laughs> 인간 아니에요?
네, 저보고 패작이라고 하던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어요?
네.
어... 아니 요즘 수찬이 잘해요 예전보다.
아니 저가 피해 받았는데 저가 패작했대요.
오늘 아까 정수찬 만날 때는 그런 말 안 했잖아요. 왜 뒤에서 지금 이렇게 뒷담화하시는 거예요? 네? 아까 그 앞에서 말씀하시지.
그냥 들어주는 거죠.
<laughs> 어, 착하시다.
이기는 걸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laughs>
싸움 잘못 건가?
아니 큐 쏠 때 근데 그거 스무스하게 쏘는데? 아까 막, 막 나한테 존나 하던데?
No no.
어?
어.
자,
난사해야 되는 타이밍 있어?
평타 치고 바로 Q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지?
평타 치고 Q 갈겨야 돼요.
평타 치고 나서 큐이를 박을 때는 그거 해야 되고, 방금은 그냥 그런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에?
아, 저 잠시만요.
네. 불클은 왜 간 거예요?
삼 에이디 제리 야스오 세지거든요.
오, 우리 팀의 그 뭐냐 공격력을 줄이고 있어.
뭐야 이거? 아, 아니 늑대 늑대 뺏겼네.
아, 나는 유미궁 때문에 어한 줄 알았는데 늑대 뺏겨가지고 그런 식이구나.
아, 이러면 두꺼비 나가는데? 기량률이 영 퍼센트긴 해요 이거. 그냥 대충 했어요 이거.
그 시간이
영 퍼센트가 맞거든요.
에?
영 퍼센트.
영 퍼센트예요?
절대 안 돼요. 할 줄 아는 거 아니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유디! 이거 더블유디 없었으면 못 잡았다.
더블 알로 이거 월식 데미지 붙은 거죠.
이야. 근데 월식 삼 타에 박히는 거 아니에요?
이 타.
이 타예요? 어, 나 왜 삼 타로 알고 있지?
형 월식을 안 가잖아요. 제 사면 펀치 많이 가잖아요.
아니야, 나 월, 아니야, 월식도 가.
템트리 보면 보통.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이 판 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럴 수도 있겠지? 미친 짓을 많이 하면 팀들이.
아니에요. 절대 안 져요.
음.
야, 이게 유미가 데스가 없잖아요.
음.
그 판은 솔직히 지기 힘들어요. 유, 유미면 이제 막 다이브 치고 그래야 되는데 말리게 해야 되는데 유미가 프리 파밍 돈이 없어가지고 귀찮아서요.
근데 왜 핑화를 안 사시는 거예요? 포션 팔면 되잖아요.
맞네? 어, 궁 뺐다. 핑 안 사도 이길 수 있거든요, 저 게임.
아.
한 번 더 가자. 식감 되게 좋다. 아트. 여기서 이제 필멸자 가면 돼요. 닌자 신발 갔으니까 공도템 없잖아요. 지금 공도템 한 개 가면 좋거든요. 이 필멸자로 공도 채워주는 거죠.
방금도 귀찮아서 핑화를 안 사셨어요?
아, 네.
살살 하라고 치는.
근데 귀환 되게 꿀 잘 빠시네요. 전령 있어갖고 집을 자주 가시는 건가?
세 번째 용은 이제 챙기도록 할게요.
오백억 먹어도 집 가야 돼. 지금 집 가야 돼. 드래곤 싸움 하려면 영양 사야 되니까.
네?
집을 다 줘야 돼요. 이젠 사야겠다.
용한타니까? 전령은 어떻게 해요?
전령 바텀에 보고 이 차 포탑 밀어가지고 도, 돈 뜯을 생각해야지.
지금 누구?
그냥 블루신양 그분은 막을 수가 없어요. 말이 안 돼요, 성능이. 어, 노공인데? 아, 공 돌겠다. 어,
와, 이거 뭐야?
쌍부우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데카 게임 소리들만 알려주라. 이건 소리 자랑입니다.
이거는
더블 킬, 트리플 킬, 더블 킬,
펜타. 오.
이거 제리가 사기 아님?
펜타킬. 마무리.
근데 제, 그냥, 그냥 제리 유미로 될 수가 없는 게 말이 안 돼요. 이게 질 수가 없어요. 제리 유미로 될 수가 없어요. 제리 유미면 라인전에서 그냥 게임 끝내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바로 되는데 왜 안 가지?
근데 라인전 괜찮던데 제리?
근데 제리 저 다른 챔프는 상대 안 해봤는데 그거 할 때는 그냥 자판기였어요, 정말.
음.
이러면 이제 유미가 탱해야겠죠? 아니구나.
아이고.
이거 공 증가하구나, 이거 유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라인전 안 좋아? 근데 라인전 이, 제리 상대로 우리 우리 bottom 이긴 적 본 적이 없는데.
영약 이거 있잖아요. 이거 최대한 화, 활용해야 돼요.
음.
그냥 영약 있으면 계속 싸워줘야 돼요.
아까우니까? 아.
싸우면 이득 보거든요. 이런 거 들어먹는 거 그냥 집 가서 주지 말고 그냥 싸우면 돼요. 죽어 잡으면 이득이지.
어? 이거는 뻘풀 아니네?
아, 편의점 체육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유 좀 아쉬운데?
전장의 지배자.
어, 유미 안 죽으면 괜찮지.
더블 킬.
그 영약 때문에 좆된 케이스 아니에요 이거?
음. 다, 다 이기는 건데 그냥 교전 잘못한 거죠. 전부 다 이기는 거였어요 전부 다. 야, 평이 평도 실수한 것 같은데 보니까 평타 박을 수 있는데 못 박고
큐풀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조금이 아니라 많이 아쉽지 않았나.
힘들어요 지금. 배고파가지고.
아, 배고파서
아까 초반에 정글 리젠 되는 것도 솔직히
조금 지금 긴장하셨다 혹시.
어, 이거는 이제 골렘 카선 치고 빼야 되는데 지금 약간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혹시 또 실수할까봐 교전.
네.
유미는 사기 아니에요 이거?
적이 학살
유미
재수 없으면?
중입니다.
사기야. 아니, 있어도 괜찮아.
재수가 없으면 사기예요. 근데 이제 상대 유미면 이제 급으로 말리게 할 수 있거든요 초반에.
필멸자?
지금 유미는 사기 맞아요. 네, 영양 한 번 더 사주고.
와, <laughs> 영약을 한 번 더. <laughs> Oh shit.
사용 타이밍에 딱 써야 되거든요.
어.
살살 하라고 친구.
너무 과소비 아니에요? 천 원으로 무슨 flex 하셨는데.
영약 쓰고 다 좁혀면 돼요 그냥.
<laughs>
그만큼 돈이 들어가요. 아, 우리 바로 먹었구나. 싸우고 싶다. 할 게 없어요. 싸우면 좋아요 지금. 어, bottom 라인 이용해서 싸우면 되겠다.
또 어떻게 잡아요 저거?
라든가 같은데.
약간 위험하지 않아요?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
월드도 이동 속도 빨라지거든요.
와, 딜라인 다 박았다. 끝났다. 와우, 기모띠, 지모띠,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모띠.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영약, 영약 효율 제대로 뽑았네요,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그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블루시는 그거가 좀 사기긴 해요. 마, 막을 수 없는 카드인데.
와우, 지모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언제 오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온 거 아니었어요?
아니 그거 화채꽃만 한다고? 아 취소 완료됐네.
아,
볶음밥. 좆됐다. 이거 어떡함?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볶음밥 취소했어.
저, 뭐, 그냥,
승리.
화채 안 먹어도 돼?
네. 지금 뭐, 지금 먹죠?
아니 아니 여기 왜 취소했어? 뭐 때문에 취소한 거지? 아 너 화채 안 먹어도 돼?
네, 그냥, 속, 속이 좋아. 아, 아, 굶어서 속이 안 좋은 건가?